혼인잔치, 우리 성령교회의 천국잔치다. 그래서 에, 교회는 천국이 임한다. 천국. 그냥 혼인잔치라니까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 표적을 가나에서 물이 변해서 포도에서 이 잔치를 베풀었다. 첫 번째 기적인데 우리 이 성경은 무엇을 말하냐? 천국이 임한다. 천국이란 것은 결혼식이다. 결혼식은 무엇이냐? 신랑은 예수고 신부는 우리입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와 우리 영적으로 한 몸이 되는 거, 한 몸이 되는 거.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나는 참 포도의 나무 가지다. 나무가 가지와 나무가 하나 된 같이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온다. 하나님의 신이 내 안에 들어온다. 천국이 임한다는 것은 천국이 어떻게 임할까? 사람들은 아, 천국이 말씀으로 임한다. 물론 말씀으로도 임해요. 그러나 예수님 내게 들어온다. 어떻게 들어올까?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야 하나님의 성령이 오시지. 그래서 우리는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네 마음속에 임한다. 어떻게 임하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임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가득하면 그 사람은 천국에 임한 사람이요. 환난, 풍파, 질병이 없어. 그래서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는 교회는 항상 천국잔치다. 천국잔치에서 가장 핵심은 유월절. 내가 해방되는 거, 죄에서 해방되는 거. 두 번째, 아, 오순절, 성령 충만 받은 거. 성령 충만 받으면 귀신, 질병 다 떠나고 하나님 나라가 내 머리 발까지 다 임했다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면 바로 어? 이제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장막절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항상 보호하고 지키고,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해야 되며 강건해야 된대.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잘 되었느냐 범사할 때 강건해. 이것이 교회에 다니는 우리 구원받은 사람의 원리입니다. 구원의 원리. 그래서 천국이 임한다는 것은 어떻게 천국이 임하는가? 어? 많은 천국을 애매하게 죽어서만 천국이 아니라 살아서 우리는 주기도문에 어, 주기도문에 하늘에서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기를 받아 나라가 임한다. 나라가 어디가 임해? 내 마음속에, 내 영혼 속에 임한다. 그런데 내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에 마귀의 나라, 멸망의 나라, 귀신의 나라, 죄악의 나라가 다 임해서 예수 믿고 거듭나기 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죄짐에 눌려있어. 죄짐에 눌려있기 때문에 천국 같은 인생이 없어. 다 슬픔, 고통, 괴로움. 그래서 천국은 이 가나의 혼인잔치는 결혼식이다. 결혼식. 뭐 이것은 결혼한다고 막 기쁨, 희열.
교회 가면 기쁨이 있고 희열이 있어야 돼. 희열이. 그런데 맛이 없어. 교회 다녀도 예수 믿는 맛이 없어. 성령 충만 받지 못하고. 그래서 어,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의, 어, 거룩해져. 거룩. 거룩해져. 깨끗해. 그런 사람 평강, 평강, 용어의 잣대 범사에 강건한 모든 평강이 온다면 말이요. 여기서는 희락이다. 희락. 기쁨이다. 물질도 막 돈도 벌게 되지. 건강도 하지. 자녀도 잘 되지. 막 찬송하기 즐겁고 기쁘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과 교통 있는 사람은 천국 임한 사람이에요. 교통이 없는 사람은 지옥 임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영적으로 어둠의 세력이 많이 드는 사람은 바로 희락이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희락이 없어. 자, 두 번째는 혼인잔치에 가장 사람의 기쁨을 주는 것이 무엇이냐? 포도주였다. 그런데 혼인잔치에 기쁨이 없어. 포도주가 떨어져 있어. 여기 포도주가 떨어져 있어. 봐, 포도주 떨어졌다는 것은 낙심. 교회 다녀도 낙심, 절망, 좌절, 고통, 괴로움. 이것이 인생이냐? 나는 왜 그럴까? 나는 왜 그럴까? 왜 인생이 이럴까? 어, 그래서 어, 낙심, 절망, 탄식, 슬퍼. 어? 요엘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뭐라 했냐? 느바시, 팥종이가, 메뚱이가, 황충이 다 묵어서 먹고 살 수도 없는 비참한, 그래서 모든 기쁨이, 여러분 배고파봐. 배고픈 사람이 얼마나 밥을 먹고 싶은데 먹고 먹지도 못하고 또 병들어봐. 얼마나 고통스러워. 오늘 인생의 기쁨이 다 사라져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래서 여기에서 요엘서 일 장 십 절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인생의 기쁨이 없어. 절망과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은 오늘 교회에 와서 포도주가 어, 무림에서 포도주 되는 사건이 있는데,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바로 어, 인생이 병들고 어, 병들고 환난 고통이 많은 어, 이 어마어마한 고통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을 영적으로 포도주가 떨어졌다. 어? 기쁨이 없어. 어? 괴로워, 슬퍼, 물질의 저주, 자식의 저주, 어? 인생이 환난 고통을 많이 겪은 사람은 영적으로는 포도주가 떨어졌어. 내가 예수 믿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예수 믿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아, 병 고쳐야 되는데, 성령 충만받는데, 그렇지 못하고 절망과 좌절, 오늘 기쁨이 없는 사람을 영적으로 포도주가 떨어졌다. 절망적인 사람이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번째로 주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순종하라 해서 순종. 자, 우리는 하나님 말씀, 내가 예수 믿고 이제 교회에 처음 왔어. 교회에 와서 아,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믿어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라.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지. 하나님 말씀을 내 지식으로, 세상 지식으로, 세상 법으로 판단하고 거기간 것은, 그것은 하나님 말씀 안 받아들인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다. 진리다. 음, 이것을 받아들인 거. 무슨 말씀인지 믿어라. 아멘.
믿어야 돼. 하나님 말씀을 거의 갖고는 절대로 은혜를 받을 수 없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요, 이 천지를 당신 인간의 신사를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니까 절대로 어, 무슨 말씀을 하든 인정하라. 무엇을 인정하라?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라. 그거 문 닫으세요. 그건 먼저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차라리 인정하고, 인정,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아, 이것이 죄다 하면 바로 회개하는 것이다. 회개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절망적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천국이 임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 믿음은 들음에서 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말씀을 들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렇게 해야 내가 인생이 절망에서 고통에서 질병에서 해방되지, 인생이 안 풀려. 절대로 안 풀린다. 그래서 주께서 무슨 말씀하는지 순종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포도에 떨어졌다니까 항아리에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했어. 그러니까 물 가득 채우래. 항아리 그릇에다가 포도주 그릇에다가 물을 채우는가? 결례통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여기서 이 항아리란 것은 무슨 의미냐? 결례통 항아리다. 결례통 항아리는 왜 결례통 항아리냐? 결례통 항아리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는 신발이 없었어. 맨발로 다녔어. 맨발로. 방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결례통 항아리에 물을 씻고 손발을 씻고 들어와야 돼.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결례통 항아리에 이 포도주 항아리에다 물을 채운 것이 아니라 결례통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그래서 우리는 그래요. 내가 그러면 예수 믿으면 뭔지를 회개해야 되는가? 뭔지를 해야 되는가? 죄를 가르쳐야 돼. 그래서 아, 십계명이 무엇이냐? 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어떤 우상에 절하지 말라. 그러면 삼사대까지 저준다. 살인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 음란하지 말라. 탐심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어, 이런 십계명의 지혜를 더 풀어놓은 것이 육백십삼 가지. 율법이, 모세가 준 율법은 육백십삼 가지입니다. 육백십삼 가지 지혜를 깨달아서 이것 때문에 네 인생이 막혀. 이것 때문에 성령 충만 받아. 내 마음속에, 내 가정 속에, 내 자녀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 죄를 육백십삼 가지 더 나아가서 몇천 가지 죄를 지면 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귀신의 나라. 귀신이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어? 누구 막 소리 지르고 악난하고 막 욕, 욕한 거 봤잖아요. 어? 귀신이 나타나서 그런 악한 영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누가 통치하냐? 귀신이 통치한 거예요. 귀신이. 그런데 한국의 이 세계를 너무 몰라. 너무 몰라. 어?
교회들이 거의, 거의 다 영적으로 죽어있어. 막 불받고 귀신이 발작을 소리치고 막 초대교회 같은 성령 역사가 거의 없어. 심각한 심각한 문제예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 설교 하나도 이 말씀을 어떻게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말씀을 채워라 하는 내 마음의 항아리다. 말씀을 채워라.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큰 그릇 은 그릇 그릇을 깨끗하게 해라. 항아리는 무엇이냐? 마음의 항아리. 결례통은 무엇이냐? 손발을 씻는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가득 채워야 돼. 내가 문제가 있는가? 나는 왜 그럴까? 나는, 나는 왜 그럴까? 내 자식은 왜 그럴까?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일까? 바로 죄가, 죄가 막아서 꼬인다. 그러면 죄를 풀어야 돼. 그럼 무엇이냐? 내가 뭔 죄를 지었냐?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우상섬겨 방탕으로 타락했는가? 이것을 깨달아서 아, 이것이 죄구나. 항아리 가득 채웠으면 이제 요한복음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무리별 포도되고 그 다음 바로 성전 청결이 나와. 성전이 더럽다. 어마어마하게 더럽다. 육백 성관이 아니라 몇천 가지 죄를 짓고 가득 치니까 영적으로 귀신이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심각한 말입니다. 영적으로는 죄가 가득 차 있어. 죄 속에 뭐가 들었냐? 귀신이 들어와 있어. 근데 이런 설교를 안 해. 이런 설교를. 어마어마한 악한 영이 들어와 있어. 누가 와서 여기서 막 발자국 소리 지르고 봤죠? 어? 어마어마한 세력이 몇천 마리가 몇십 마리가 들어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 어마어마한테 머리에서 발까지 안 아픈 데가 없어. 안 아픈 데가. 전신이 아파. 그래서 성경은 여기서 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이 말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 죄란 것을 가르쳐야 돼. 교회에서 죄를 가르쳐야 돼. 죄를 안 가르치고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죄가 용서받은 거예요. 회개해야 용서받지. 정말 회개하면서 지정의가 있어. 내가 뭔 죄를 했는가? 아, 내가 내가 어? 도둑질했다. 아, 이거 도둑질이구나. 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러고 회개해야 죄 사함 받지. 내가 도둑질하고 내가 막 부다고 내가 막 바람피고 막 어? 우상 많이 섬겨 제사 많이 지냈어. 근데 교회만 다니면 무조건 용서되냐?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통. 믿기만 믿으면 예수님 이천 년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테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율법 이거랬다. 율법 이건 예수님이 죄사서 사망이다. 예수님 대신 죽었어. 대신 죽었는데 우리 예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잘못했다 고백해야 예, 죄가 용서받지. 믿기만 믿으면 믿기만 믿어. 이런 이런 복음을 외치는 그런 사역자는 지옥 갑니다. 지옥 가. 지도 성경이고 성경이 성경을 읽는다면 지도 교인도 그런 교회 다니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아, 이렇게 지금 한 거 바로다 내가 망하게 되겠다. 이러면서 물을 가득 채워서 물을 또 다 옮겨 옮겨 옮겨. 그래서 자, 물을 옮겨라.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물로 씻어 말씀을 들으라. 자, 물로 씻어 손을 깨끗하게 같이 말씀을 들어서 깨달아서 씻는 것은 회개다. 아멘. 회개. 회개해야 돼. 회개해야 물로 씻어 말씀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오늘도 반드시 씻어야 돼. 깨끗하게 해야 돼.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 절에 물, 물로 씻어 수족을, 수족을 물로 씻어 주기를 멸하. 여러분, 하나님의 회막에 들어갈 때, 성소에 들어갈 때 물두멍에서 안 씻고 들어가. 지성소에서 직사에 죽어. 어? 회개 안 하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회개 안 하고 물로 씻어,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하라. 자, 에스겔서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물로 씻어 정결케 하되. 모두 다 씻어라 이거. 우리 목욕을 늘 하잖아요. 요즘에 더워서 날마다 샤워를 해, 날마다. 어? 그런데 자, 물로 씻어 정결케 한다. 내 죄를 머리에서 발까지 모든 혈기, 분노, 막 머리를 쥐어박고 주먹을 때렸거나 발로 차거나 악한 생각, 음란, 방탕, 아적, 우상숭배 이런 것을 다 물로 씻어 정결케 하지. 모든 여기서요. all, 모든 모든 죄와 모든 우상, 여기서 모든 모든 우상에서 정결케 해야, 정결케 해야 다 씻을 때에 그 죄가 사함받았다면 예수의 피가 뿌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서 의로사 우리 죄를 사한다. 자백해야 사하지. 예수만 믿었다 해서, 아, 예수님 이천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그것을 다 이뤘다 해서 믿기만 믿는다 해서 죄가 용서받는다면 여러분 병 고치기 쉽습니다. 성령 받기 쉽습니다. 절대로 그거 안 돼요. 죽었다 깨어나도 오십 년 교회 다녀도 못 고칩니다. 못 고칩니다. 하나님 알아야 돼. 성경을 깊이 알아야 돼. 영적을 알아야 돼. 자, 그러면서 모든 우상과 모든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서 바벨론에 포로된 같이, 오늘도 이 바벨론에 포로된 같이 막 삼십 년, 이십 년, 어? 사십구 년, 막 칠십 년 동안 내가 죄악에 포로되어 있어. 죄악에 포로되어. 내가 지금 다 해방된 지 아니야? 해방된 지 아니야? 어? 여기 엄마도 어? 일흔일곱인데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포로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가 뭔 죄가 있어? 뭔 귀신이 있어?
영적으로 다 들어있어. 악랄하게 막 드러나면 다 털고 나가고, 나가고 있어. 어마어마한 세력이 들어있어. 어깨도, 머리도, 다리도, 발도, 허리도, 배도 다 잡고 있는데, 예? 그래서 에베스, 예레미야 육 장 일 절은 어린아이, 청소년, 부부, 남녀노소가 다 잡힌다. 무엇에 잡혔냐? 죄악에 잡혀있어. 죄, 죄 잡고 있는 놈 누구냐? 귀신이야. 귀신이 온 몸을 점령하고 있어도 모르고 살고 있던 이건 기절 초풍할 일이에요. 어? 정말 심각합니다. 심각해. 그래서 하나님은 서, 이렇게 회개할 때 해방된다. 해방된다. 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다. 여기 아주 중요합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다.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어디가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모든 죄에서 사함 받으면 예수의 피를 머리에서 다 발라줘. 다 여기 붙어있던 모든 죄가 수천 가지 죄가 딱 용서받잖아요. 용서받으면 예수의 피가 피가 내 죄를 사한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에 자, 내 사, 예수님이 떡을 떼면서 내 살을 먹어라. 어? 그래서 또 예수님이 포도주를 주면서 내 피를 마시라. 어? 죄사함이 얻게 하는 하나님 예수의 피다. 예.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하? 죄사함 상징해요. 죄사함. 자, 내가 지금 죄사함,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여기서 혼인잔치가 무엇이냐? 천국잔치요. 네가 예수 믿고 네 마음에 천국이 임하려면 오늘 또 어떻게 해야 되냐? 포도주에 들어서 절망, 고통, 괴로움, 질병, 내 인생이 이렇게 고통스럽다. 그러면 여기서 포도주에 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받아들여라. 무조건 받아들여. 무슨 말씀이 성경 말씀이면 무조건 받아들여. 그리고 항아리에 물을 채워. 내 마음의 항아리다. 참, 이것이 죄구나, 이것이 죄구나, 이것이 죄구나. 아, 깨닫고 계속 씻어. 계속 씻어. 다 회개되면 완전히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됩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인데 모든 죄에서 사함받았을 때 바로 어떻게 되냐? 요한일서 어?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물과 피로 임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물, 말씀으로 임했어요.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그러면 자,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신데 물과 피와 성령은 하나다. 여기서요, 요한일서 오 장 어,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물과 피와 성령은 하나다. 이것은 어떻게 영적으로 풀어야 되냐? 자, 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깨달았어. 자, 철저하게 통곡하며 회개했어. 통곡하고 통곡하게 했어. 그래서 모든 죄가 사함받은 것이 예수의 피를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다 발랐어. 문인방에 바른 것이 다 모든 죄가 사함받았을 때 어떻게 되냐? 바로 다 사함받았을 때 예수의 피가 사함받았을 때 포도주가 무엇이냐? 술 취하지 말고 방금 새 술처럼. 이 포도주의 의미는요, 성령 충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 이 여기서 보니까 물과 피와 성령, 성령은 하나다. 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철저하게 모든 자 회개받으면 여러분 머리에서 발까지 성령 충만 받아. 성령 충만 받으면 내 마음의 천국이, 내 마음에 든 내 영혼의 천국이, 내 가정의 천국이, 내 자식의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항아리 물을 가득 채워야 돼. 가득 채워야 돼. 그래서 자, 그래가지고 이 항아리, 항아리가 무엇이냐? 아, 부처를 섬겼으면 부처 귀신이 돌아있습니다. 부처 귀신이 돌아있습니다. 자, 제사, 제사 많이 드렸어. 제사 일 년, 이 년, 이백 년 동안 일 대 이 대 삼 대 오십 년씩 어? 사 대의 제사를 지내가 이백 년 제사 구렁이가 들어있어. 어? 어떤 사람은 그래도 미국의 어떤, 어, 어떤 분은 어? 제사, 제사 구렁이가 이백 년 묵은 제사 구렁이가 있대. 이백 년 동안 제사를 얼마나 많이 드렸어. 어? 심각한 거예요. 어? 그런데도 교회 다니면서 아, 사 대가 어마어마한 제사 지냈고도 그냥 뻔뻔스럽게 교회 다녀. 그럼 불 받을 수 있어. 천국 임해. 환난, 고통, 질병이 떠나가. 귀신이 떠나가. 못 받아. 성령 충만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당군이요. 아, 어떤 목사님 왔는데 나와! 불! 그러니까 내가 칠 대째 단군신을 섬긴다. 감히 나를 뽑아내려고. 목사 입에서 단군신이 나왔다고 할 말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목사 되면 안 돼요. 어? 단군신이 있어. 어? 말 못해! 딱 잡으면 찬양 못해! 딱 입을 막으면 찬양 못해요. 그런 사람도 많았어요. 조상의 죄값으로. 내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의 죄값으로 수천 혈기 분노 음란 방탕 아주 어? 악한 어? 술중독을 그렇게 살아, 살았으니 이 죄가 얼마나 육백십삼 가지 육천 가지 넘어. 육천 가지 넘어. 얼마나 죄가 있는데도 이 성경을 이렇게 적용 안 한 것이 한국교회에 어?
능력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거야. 어? 심각합니다. 그래서 자, 자범죄. 자, 조상의 죄값으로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어. 또 내가 내 자범죄, 내가 어? 내가 잘못 살아온 거, 어? 내가 이십사 년 동안 또 사십구 년 동안 아니면 칠십칠 년 동안 내가 하나님 모르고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방황할 때 온갖 죄를 저질렀다고. 그래서 내 자범죄를 들어온 영이란 것은 좋게 말해서 영이죠. 귀신이에요. 죄값으로 들어온 거예요. 수도 없이 들어와 있습니다. 혈기, 음란, 살인, 분노, 도둑질, 교만, 시기, 질투, 원통한 분노, 천신. 자, 천지 신명께 비난하잖아요. 천신, 하늘의 비용, 어? 또 땅신, 지신결, 또 용왕신, 또 해달별, 온갖 제사, 온갖 미신, 속금, 사주만 저거 팔자. 그리고 온갖 사람들이 악랄하게 사는 것은 그렇게 많은 죄가 있기 때문에 바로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부터 유월절 하면서 성전 청결해라. 어마어마하게 더럽다. 어? 더러워요. 그러니까 망하게 됐어. 그래서 이 요한복음 삼 장에는 제 영을 죽었어. 다시 태어나야 돼. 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인 과부를 다 들쳐내 요한복음 오 장 베데스다에 목욕을 해서 모든 죄가 사함받을 때 삼십팔 년 병자 아니라 칠십 년 병자도 다 고쳐. 어?
아멘.
다 고쳐. 요한복음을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 절에 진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내가 진짜 해방을 받아. 해방받은 것이 천국이만 거야. 천국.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죄사함 받았습니다. 성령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임했습니다. 이제는 귀신은 다 떠나갔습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이렇게 어? 이것도요, 죄를 더 많은 죄를 나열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도 말하는 죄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깨어라. 그래서 캄캄한 인생, 너 죄악에 죄악에 죄를 밥 먹, 밥 먹듯이 살아왔어. 죄에서 깨어나야 돼. 통곡하고 회개하면 여러분 물이 변해서 포도주입니다. 포도주라는 것은 완전 천국 잔치가 내 마음의 천국이네. 그래서 요한복음 이 일 장에서는요, 예수를 영접해야 된다. 물세례와 성령세례. 요한복음 일 장 키가 물, 예수를 영접했는데 너 세례 받아야 돼. 세례 받아야 돼. 너 뭐 죄사함 받아야 돼. 성령 받아라. 요한복음 일 장 키가 이 장에는 바로 그러면 성령 받으려면 씻으려면 뭐 되는가? 가득 율법을 채워라. 모든 죄를 다 깨달아서 뭐 교회에서는요 죄를 가르쳐야 돼. 하나하나 가르쳐서 회개시켜야지. 아니 십육 년 교회 다니면 억울하잖아. 억울해. 어? 너무 억울해. 대한민국에서 최고된 교회 다니는데 회개를 안 가르쳐. 얼마나 괴롭겠어.
진리를 안 가르치는 목사는 자기도 지옥 가고 교인도 지옥 갑니다.
아멘.
영적 사기꾼, 회개 없이 구원받았다. 영적 사기꾼. 심각합니다. 심각해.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이 장은 누림의 천국이 임한다. 천국 잔치가 임한다. 어? 슬픔, 고통, 괴로움, 질병, 지식이 떠나고 성령 충만해. 이것을 그림자로 보여주면 이제 계속해서 회개시켜서 성령 받게 하고, 결국에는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불이 임했을 때 이 말씀이 제대로, 그래서 이 성경을 전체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 서에서 영원히 잘 되며 범사할 때며 강건한다. 영원히 잘 되면 여러분 회개하고 불받고 성령 충만 병 다 고칩니다. 귀신 다 나갑니다. 능력도 받습니다. 어? 천국이 임합니다. 천국이. 근데 이 말씀이 저는 요한복음을 엄청나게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요한복음이 다 보여. 요한일서도 보여. 그래서 이 설교를 명설교를 합니다. 이 설교가요 엄청난 좋은 설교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여태까지 많은 설교를 했지만 이렇게 적용을 안 시키고, 어? 교인들을 회개 안 시키고, 어? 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았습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이런 엉터리 같은 비진리, 귀신의 가르침을 받은 거예요. 귀신의 가르침. 엉터리 말씀을 가르치니까 내 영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살려면 회개해야 돼.
아멘.
회개하면 다 천국이 주와의 마음속에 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